네, 안녕하세요. 시각디자인과에서 영상 관련 제작을 맡고 있는 김상배입니다.
대한 생각과 간단한 소개
어, 이번 졸업 전시는 아무래도 이제, 어, 앞으로 커서라는 이제 시간적인 의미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제일 많이 사용했던 프로그램의 커서라는 그런 이제 함축적으로 들어간 졸업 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.
하셨는데 그러면서 뭔가 느끼는 점이 있었나요?
아무래도 이번에는 조금 이제 각자가 가진 이제 그런 개성들이나 이런 걸 표현하는 데 중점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다양하게 이제 학생들의 개성을 담아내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그 결과물을 보니까 조금 잘 나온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만들기 위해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.
음, 어, 되게 이번에 졸업 전시 준비하면서 다들 고생 많았고 이제 지금 이런 경험들을 통하고 이제 앞으로도 더 많은 경험을 통해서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, 어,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바랄게. 이상입니다.